하와이. 그리고 열점 플룸 구조론에 대한 얘기였다. 자, 여기 보자. 요게 아까 얘기했잖아. 지구를 이를테면 이를테면 단층 촬영을 한 거라고 그랬잖아. 그치? 뭘 가지고 연구했어? 지진파 P파를 가지고. 그럼 지진파를 통해서 연구하게 된 거니까, 알게 된 거니까, 그럼 지진 기다려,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지진 생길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렇게 기다리는 거야? 언제 발생할 줄 알고. 발생하라고 기도하면 열리, 지진 발생해? 아니지. 인공지진을 발생시켜. 그래서. 인공지진을 어떻게 발생시키느냐? 좀 비인도적이야? 핵실험을 한다. 핵실험을 해가지고 빵! 핵폭탄을 터뜨려. 그래서 인공지진을 만들어서 그 인공지진 때도 P파, S파가 생기거든. 그래서 옛날에 세계 열강들이 이런 지구를 위한 연구를 한답시고 그거를 핑계로 핵실험 많이 했었어. 알겠지? 그래서 인공지진을 발생시켜서 알게 된 거야. 그러면 여기 보게 되면 말이지. 빨간 부분, 빨간 부분과 파란 부분이 나와. 자, 빨간색은 따뜻한 느낌, 파란색은 차가운 느낌. 그치? 음. 별은 아니야, 별은. 파란색, 표면, 표면온도가 높은 별이 파란색이야? 표면온도가 낮은 별이 빨간색이야, 그치? 근데 여기는 빨간색이 지금 뜨거운 플룸이고 파란색이 차가운 플룸이야. 근데 뜨거운 플룸에서 지진파 P파가 빠를까? 아니면 차가운 플룸에서 빠를까? 뜨거운 플룸에서 빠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 처음에. 왜? 뜨거우면 아 뜨거워! 차가우면 얼어버려. 이런 생각. 온도 높으면 입자 운동 에너지가 활발해지니까 빠를 거 아닌가? 아니야. 이거 내가 알려준 거 그대로 적용시키면 돼. 뜨거우면 입자 간격이 멀어 가까워? 멀어지지? 그럼 느려져 빨라져? 느려지는 거야. 차가워야 촘촘하니까 다다다다다다다 빠른 거라고. 알겠지? 그렇다고 차가운 플룸, 이거 진짜 차가, 차가울 거라고 생각하지 마. 말이 차가운 플룸이지 만지면 뒤진다. 뜨거운 플룸, 차가운 플룸 이름만 그래. 다 뜨거워. 근데 이게 더 뜨거운 거지. 그래서 뜨거운 플룸 쪽, 빨간색 쪽은 어때? 속도가 느려. 자, 속도 편차라고 하는데 편차가 마이너스면 느리다 이런 뜻이야. 플러스면 파란색이지. 이해됐니? 근데 이 그림이 상당히 많이 시험에 나오고 있는데 각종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는데 너희들은 시험 문제에서 이런 그림을 볼 수 없어. 왜?
수능과 모평 문제, 각종 문제 다 흑백이거든. 그래서 어떻게 나올까? 퍼렇게 빨갛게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라데이션, 음영 처리. 그래서 밝은데 어두운데 이렇게 나온다고. 허연데 검은데. 그때 까만 데가 플러스예요, 하얀 데가 플러스예요 따지지 말고 그림을 봐. 그래서 허연 곳이, 밝은 곳이 플러스인지 어두운 곳이 플러스인지 봐주면 돼. 그래서 분명히 거기에 플러스 편차 쪽 플러스라고 나와 있으면 차가운 거야, 뜨거운 거야? 차가운 거지. 마이너스면 느린 거니까 뜨거운 거라고. 알겠지? 그래서 지금 빨간색 얘는 상승 plume이야. 뜨거운 plume이라고. 차가운 plume, 얘도 퍼런 거야. 아래 내려오는 하강 plume이겠지. 이해됐니? 핵심이지. 플룸 상승류가 있는 곳은 온도가 높다 낮다? 높다. 상승류가 있는 곳은 온도가 높다. 대신 온도가 높으면 지진파의 속도는 어때? 느리다라는 거. 헷갈리면 안 돼. 알겠지? 이게 핵심이야. 문제 풀어볼까? 그림은 플룸 구조론을 나타낸 모식도이다. 그랬어. 그림 보이니? 자, A는 B보다 온도가 높다. A, B가 어딘지 모른다, 안 보인다 하는 사람도 많아서 써줄게, 여기다가. 여기가 A, 여기가 B야. A가 하강이야, B가 하강이야. A는 하강, B는 상승이지. 맞니? 그럼 A는 B보다, 즉 <clears throat> 하강 plume은 상승 plume보다 온도가 높다. 맞는 말? 틀리는 말이지. A는 섭입한 판의 물질이 가라앉아 생성된다. 섭입했어, 가라앉는다고 그랬어. 하강이야, 상승이야? 하강부. 그치? 하강부랑 연동된 거지, 그치? 그러면 수렴경계야, 발산경계야? 수렴경계라고 봐야 되겠지. 그치? A. 어, 하강 플룸 맞네. 아시아 쪽에 있네. 맞아. A가 맨틀과 외핵의 경계에 도달하게 되면 B가 생성된다. 아, 뜨거워! 이거 아니라고 그랬지? 아, 뜨거워! 아니라고 그랬지? 와서 이리 가서 올라가는 거야. 이해됐니? 이리 가서 올라가는 거야. 이해됐지? 이거 맞는 말, 틀리는 말? 맞는 말. 정답 몇 번? 사 번이 정답. 됐니? 이렇게 해서 하나 끝났어, 이제. 또 하나 끝난 거야, 이제. <laughs> 지금 방송 촬영 중이니까 저 박수 치든 치려면 그렇지. 아, 자식들. 째째하게 무려 여기 칠십이 명이나 칠십이 명이나 했는데 박수를 이거밖에 안 나와? 알겠지? 자, 다음 시간 예고야. 다음 시간 예고. 다음 시간 예고. 다음 시간에 요 그림. 아, 요 그림 골치 아파. 이거, 이거 골치 아파. 이거, 이거 골치 아파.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고체지구 파트에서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데가 보편적으로 고지자기야. 그리고 두 번째로 어려운 데가 있다고 한다면 여기야, 여기. 자, 암석을 생성 원인에 따라 분류해. 중학교 때 배웠어. 무려 일 학년 때, 과거에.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어. 근데 마그마 또는 용암이 굳어서 만들어진 거 뭐라고 그래? 화, 성암. 아까 얘기했었지? 화성활동이 화산활동과 심성활동으로 나눠지니까 화성암은 화산암과 심성암으로 나눠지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잘게 부서지는 풍화작용 받은 풍화물들이 물 또는 공기에 의해서 운반되어 쌓여서 만들어지면 퇴적암이라고 배워. 맞니? 그러나 더 배웠을 거야. 얘네들이 열과 압력 받으면 뭐야? 변성암이라고 배워. 맞니? 근데 현행 교과에서 이유는 뭔지 모르겠는데 변성암 안 배운다. 니들은 요 두 개만 다시 복습하고 공부하면 되는데, 단 요거는 판구조론과 달라. 얘들은 판구조론은 단순히 걔들이 도구가 돼서 뭔가 다른 것들을 풀어나가야 되잖아. 근데 얘들은 직접 출제가 되고 있어. 현행 교과에서도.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알겠니? 첫 번째, 퇴적암보다 화성암을 먼저 공부할 거야. 알겠니? 요거 다시 말한다. 고체지구 파트에서 학생들이 보편적으로 어려워하는 가장 어려운 내용이 고지자기. 두 번째가 이거야. 마그마의 생성. 알겠냐? 됐니? 특히 여기에 있는 거. 물을 포함한, 물을 불포함한. 물을 포함하느냐, 포함하지 않느냐. 여기에 따라 달라진다고. 그리고 물 포함, 물 불포함. 왜 물을 포함해요? 그런 이유를 대부분 모르고 있어. 그래서 공부하기가 까다로워지고 어려워지는 거다. 알겠니? 다음 시간에 여기 배우게 되고, 그러면 곧 화성암 배우고, 퇴적암 배우고, 그리고 지질시대 배울 거야. 지질시대, 아, 되게 재밌어. 거기. 거기 굉장히 신나는 부분에서 시험에 꼭 나왔다, 역시. 한 문제 반드시 나올 거야. 앞으로 남아있는 고체지구 파트는 요거 빼고는 어렵지 않다. 알겠니?
예.
즐기면서 공부할 수 있을 거야. 질문!
열 점. 이거 고정.
열점은 마그마가 생성돼서 뿜어내는 부분인데 그 내부에 있는 애들 자체가 대류하지 않아. 대류, 올라오는 데가 있고 하강하는 데가 있거든. 근데 맨틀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야. 전체적으로 유도하는 데는 외핵이야. 알겠지? 또! 집에 가자! 집에 가!